광주멘파워비뇨기과 박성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소변이 나오는 통로와 정액이 나오는 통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그 피는 심장에서 나온 피는 이 깨끗한 피로 온몸에서 이 그 우리가 사용 후에 노폐물을 포함한 정맥피가 이렇게 신장에서 걸러지거든요. 신장에서 그 노폐물을 걸러지면서 어, 오줌이 만들어집니다. 이 오줌이 만들어지면 이 신우에 이렇게 일시적으로 저장이 됐다가 신우에서 바로 요관, 이 요관을 통해서 이 방광, 방광으로 가서 방광에 채워지거든요. 방광에 채워지면 요의가 느껴지면 예, 전립선 요도랑 이 요도를 통해서 소변이 배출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정액이 어떻게 나오는가에 대해서 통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 정자는 이 고환에서 만들어지거든요. 고환에서 만들어져서 이 부고환, 부고환에서 성숙되면 이, 이 정관이 안쪽으로, 몸 안쪽으로 들어가서 방광, 방광 위쪽과 양쪽 사이드 쪽으로 이 정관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정관이 고환에서 부고환을 통해서 이 정관이 배 안으로 들어가면 이 방광이거든요. 방광 이 사이드 쪽으로 해서 위쪽으로 해서 들어가서 이게 정낭입니다. 정낭. 이 정낭은 정액을 만들어요. 정액을 만드는 여기와 정자가 포함돼서 이 전립선 쪽으로 통한 우리 요도를 통해서 정액이 배출이 되게 됩니다. 네. 일단 정액은 정낭과 전립선에서 만든다는 거, 고환에서는 정자를 만든다는 거, 그걸 아시고요. 정액이 어떻게 배출되는가는 어, 방금 설명으로 해드렸죠. 소변하고 오늘은 그 다음에 정액이 배출되는 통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